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원 인사 올리겠습니다. 1월 20일 1호 경마 부산 경마 편입니다. 내용 경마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원정일 위원, 박소장 위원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부산 경마 흐름이 좀 어때요? 좀 어려운 게 까다로운 경주가 맞나요? 아니면은 좀 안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갈까요?
글쎄 금요경마 후반부에 조금 좀 폭탄들이 후반부에 좀 붙어 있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금요경마 다 마치시고 일요 교차를 들여다보고 계실 테니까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만은 빵빵 터지는 그런 그림은 나올 수가 없는 자막 같아요. 예?
워낙 부산 경마가 또 눈에 많이 보이는 경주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주에서 뒤통수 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 흐름이 어떤가 좀 알아봤습니다. 이 김호수 기수 200승 이번 주에 찍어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몇 주째 198승이네.
말은 많이 타는데 두고 봐야죠. 일단 김호수 그러면은 일단은 자세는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예, 말 잘 타지 않는다라는 거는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알 것 같아요. 이러다가 송경윤이가 300승 먼저 찍을 것 같아서. 자, 아무튼 뭐 김호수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타는 말마다 다 강공을 때려버리고 있는데 또 의욕이 앞서다 보니까 오바질에서 죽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어요, 최근에. 자, 김호수가 좀 마음 다잡고 마음 비우고 침착하게 타면은 분명 지금 이번 주에도 돈 벌 수 있는 마필들이 몇 두가 있거든요. 그래서 김호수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 유심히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승부처 공지해드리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원정일 위원은 오늘 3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선정을 하셨고요. 박소장 위원은 5경주, 그리고 김주원이 마지막 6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럼 1경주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혼합 4등급 1000m 레이스고요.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게이트 문짝을 아주 잘 잡았다라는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3번 메이저 엔젤인데요. 일단은 최근 두 번의 경주, 이제 승급전 두 번의 경주는 좀 바닥을 좀 쓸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앞에 나가도 안 되는 조판에서 좀 출전을 했었던 상황이었고, 직전 경주는 1000m에서 센 편성이었다라고 판단이 됐고, 11월 23일 날 경주 같은 경우는 따라가면서 막판 한 발이었는데 최은경의 한 개 정도였다라고 보고 있고, 이번에 유현명 완장을 교체해놨는데요. 조판 자체가 상대마들의 어떤 부담 중량의 변동이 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현장에서 이제 체중만 더 빠져서 나오지 않는다라면 저는 세게 공략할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소장 위원의 시각 들어보겠습니다.
네, 짜잔 잘 뛰었고요. 신비한 바람 지난번에 또 제가 한 방으로 배당 좋은 깜빡이다 5배 그냥 넣어서 제대로 먹었던 그런 마필인데, 김호수가 또 막 천지를 모르고 밀어제끼겠죠. 짜잔하고 1000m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 한 200m 3코너 도는 시점까지는 경합을 하더라도 4코너 진입 지점까지 조금만 템포를 죽여주면은 이 스피드형 두 마리가 같이 손잡고 들어올 가능성도 있어요. 1200m는 뭐 경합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마지막 경주가 그랬죠. 서울 마지막 경주.
네.
1번 3번 이빠이 비벼가지고
둘 자폭을 해버렸죠.
1000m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무식한 경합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어쨌든 뭐 9번마 신비한 바람의 입장에서 김호수가 어떤 레이스를 운영하느냐가 요번 교차 1경주 관전의 포인트 묘미가 될 것 같고, 5번 짜자는 결대로 순발력 잘 발휘하면은 2연승 충분할 것으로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뭐 눈에 이 보이는 능력마 같은 포스를 데뷔전 때 보여줬던 짜잔, 거기에 김호수가 이제 어떻게 타느냐가 관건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그야말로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신비한 바람. 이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으면서 이제 원정일 위원의 추천마 메이저 엔젤이 이제 도전력을 보일 수 있는 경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에 하나 이 짜잔이나 신비한 바람이 부담 역량이 높고 또 메이저 엔젤까지 선두권에 가세를 하면서 뭔가 좀 사고 아닌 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어부지리를 노려볼 수 있는 말이 누가 있나 찾아봤더니 인기마 중에는 당연히 6번마 영천스타가 눈에 보이고요. 배당마 중에는 이 데뷔전이긴 합니다만 파이널 블레이드 이 8번, 7번 게이트에 있는 이 동영이 타는 말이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주행검사를 여러 차례 받고 이제 천신만고 끝에 합격을 해서 데뷔전에 나서는 마필인데 일단 말도 많이 순치를 시켜놨고요. 말도 차분해지면서 잘 뛰더라고요. 순간적인 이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추임마로 계속해서 마방에서 키워나가지 않을까, 선추임마로요. 그래서 이런 말은 데뷔전이긴 합니다만 지금 배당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전개 상황이 얘한테 유리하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배당 노리시는 분들께서는 뭐 3복승 내지는 3상승 3착 정도로 해서 이 파이널 블레이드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일단은 3번 가보데이가 가장 눈에 두드러지는 최근에 어떤 능력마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거리적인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고 상대적인 부분도 뭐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단독으로 선행을 갈 수 있는 찬스까지 잡고 있다라면 3번 가보데이는 인기마겠습니다만 저는 충분히 인정을 해야 되는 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박수정 위원의 시각 들어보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이번 경주가 가보데이도 가보데이인데 일단 관심 마필은 8번마 뉴잭 스윙이에요. 일단 금요일 마지막 경주 코어 블레이드를 리차드가 어떤 식으로 레이스를 풀어가는지 또 마필의 능력을 어떻게 끌어내는지를 좀 잘 지켜봤다가 오늘도 이제 교차는 뉴잭 스윙 요거 한 마리 기승을 하는데 요런 마필이야말로 좀 기승술, 운전 능력이 조금 더 마필의 어떤 성적을 좀 더 끌어올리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8번마 뉴잭 스윙 요거 현장에서 좀 제일 1빠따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부산 이경주는 뭐 가보데이와 뉴잭스윙 이 두 마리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막권용으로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될 마필들이 되겠고요. 변수가 나온다라면은 2번마 타워 캡틴이나 4번마 조이풀 메모리 중에서 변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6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메인 승부처가 되겠고요. 자, 먼저 박수정 위원의 관심 한 마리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빠른 마필이 별로 없어요. 5번 언제나 승리의 상승세가 단연 돋보이는데 기술을 바꿨다고 해서 뭐 점수가 깎이거나 그런 측면은 없습니다. 특별하게 뭐 기수가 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결대로만 그냥 선두권 전개해주면은 이 정도 편성까지는 곱게만 타면은 끝까지 올 겁니다. 그래서 5번 언제나 승리의 우승 찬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부산 3경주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메인 승부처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승부를 보는 건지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경주는 이제 4세부터 이제 6세까지 걸음들이 이제 어느 정도 다 나와 있는 기본마들의 어떤 편성이에요. 그래서 내용도 중요하지만 전개적인 이점을 안고 있는 5번 언제나 승리. 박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이번 경주가 이제 1600m고 1600m다 보니까 발주 빠른 애들이 거진 없어요. 저는 5번 언제나 승리가 선행 찬스를 좀 잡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는데 권성훈 기수가 이제 뭐 부산 가서 아직까지는 뭐 첫 승을 못했죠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이거 가지고 좀 욕심을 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부산 3경주는요 충만을 좀 오픈해 드릴게요. 5번 언제나 승리를 대가리로 놓고 들어가는 경주인데요. 중요한 거는 이제 후차권이죠. 자, 1번부터 8번까지 5번을 제외한 자, 나머지 7마리 중에 내용 나오는 놈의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인기마로 조금 잡힐 것도 같은데 3번 뭐 승리 스토리나 4번 에이스 질주, 그리고 외곽에 뭐 7번 골든 트로피나 이제 8번 슈퍼스프림, 자, 요런 애들이 일단은 직전 경주 착순권을 왔었기 때문에 현장에서 아마 배당판의 흐름을 좀 잡아줄 거예요. 5에 붙여서 요런 거로 보시면 돼요. 직전에 어떤 마음으로 탔느냐, 그리고 이제 마방에서 직전 경주 성적을 가지고 어떤 결론을 내렸느냐, 그리고 이번 경주를 준비하면서 어떠한 자신감을 가지고 들어가느냐, 이게 포인트 같습니다. 직전 경주에 어부질이다, 직전 경주에 올지 몰랐다, 조금 더 뛰면 될 것 같은데 그게 다다. 여기 이제 발주고착하는 놈도 있죠. 발주고착은 아직도 미지수다, 실전 뛰어봐야 한다, 뭐 이런 애들이 지금 인기도를 좀 모아주고 있습니다. 다 못 믿는 애들이에요. 자, 그런데요, 5번 언제나 승리에 붙일 주력 마권을 원정일이가 찾아냈습니다. 현장에서도 아마 종합 예상과 상관없이 배당을 뚫고 나올 그런 판때기로 보여져요. 지난 1호 부산 메인 경주처럼요. 자, 그렇습니다. 이번 경주는 5회 붙일 아나짜리는 따로 준비를 해놨다라는 겁니다. 자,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3경주 부산 교차 3경주 메인 승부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 3경주는 원종일 위원의 메인 승부처였습니다. 충마를 오픈해 주셨죠. 5번 언제나 승리 가지고 뭐가 진카고 뭐가 뻥칸지 구분이 됐다고 하니까요. 부산 3경주 원종일 위원과 여러분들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 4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4등급 1200m입니다. 원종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그냥 딱 봐도 앞에 나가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선행을 가야 혹은 모래를 피해야 성적이 나오는 애들인데요. 이런 경주는 어부지리 하나 정도는 배팅권 안고 가야 된다라는 거. 3차권까지도 좋아요. 배당이 어차피 좋기 때문에 10번 신비한 질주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요, 이제 과거에 이제 7월 달에 휴양을 갔다 와가지고 10월 12일 날 입상을 한번 차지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썬더돔 쫓아가는 애들이 싹 무너지면서 어부지리로 왔어요. 그냥 그 다음에는 뭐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자, 그러한 조판을 만난다라면 얘도 이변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앞에 나가고 모래에 대한 적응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놈들이 대거 몰려있는 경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박소정 위원의 시각 들어보겠습니다.
자, 빠른 말들, 스피드가 좋은 말들은 여러 두가 있는데 가네들이 다 능력마들은 아닙니다. 특히나 또 능력마필로 더 성장할 가능성까지 덧입혀서 생각해 본다면은 뭐 충분히 뛴 스위트 메모리나 좀 어중간한 그런 애들 있죠. 안쪽 바깥쪽으로 뭐 차룡이니 뭐 볼드루즈니 이런 애들보다는 분명히 5번 골드 티켓이나 6번마 샌드 타이거 치고 올라오는 이 기세가 무서운 이런 어린 마필들 쪽에 좀 더 무게감이 실립니다.
특히 6번마 샌드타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연속 승급이지만은 지난번 승급 무대가 1300m 첫 도전이었어요. 승급의 첫 거리 도전까지 겹쳤는데 뭐 상대들을 갖고 놀았죠. 완전히 어린아이 손목 비틀듯이 뒤돌아보고 아주 놀면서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게 찢어놓은 걸음을 김철호 기수가 허망하게 날리진 않을 겁니다. 특히나 따라가서 또 그렇게 여유를 보였다는 점에서는 선두권 마필들 재롱잔치 좀 지켜보다가 4코너 전후로만 좀 움직여도 충분히 좋은 성적 이어나갈 것으로 봅니다. 6번마 샌드타이거입니다.
네. 자, 이게 좀 앞선 경합이 일어날 소지가 높은 경주인데 저는 그래도 이 5번마 골드 티켓의 김호수가 선두권을 좀 빠르게 정리만 해주면요, 1200m도 충분히 버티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야말로 뭐 막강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마필이고요. 김호수가 최근에 좀 조급하게 타면서 의욕이 앞서서 놓친 경주가 많았는데 이번 경주는 초반에만 좀 의욕을 보여주고 좀 힘 한 배만 잘해주면은 직선주로에서 걸음이 죽는 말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제 초반 싸움이 관건이겠습니다만 그 싸움만 잘 풀어내면은 김호수한테도 이번 경주 199승 내지는 뭐 200승까지 찍을 수 있는 찬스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부산 5경주 보겠습니다. 1등급 2000m고요. 여기는 박소장 위원이 준비한 오늘 메인 승부처입니다. 잠시 후에 승부의 변 들어보겠고요. 원정일 위원의 관심마 한 마리 들어보겠습니다.
4번 그레이트 킹을 추천 안 드릴 수가 없겠습니다. 뭐 지난 그랑프리 대상 경주 때 같이 뛰었던 로드위너가 지난주에서 서울에서 또 시원하게 우승까지 했고, 그 경주 이제 그랑프리 대상 경주에서 뛰었던 애들이 잘 나가고 있어요. 이제 남은 게 이제 그레이트 킹인데 직전에 또 김혜선 기수가 실수 아닌 실수를 했죠. 출발하자마자 등자가 빠져가지고 그것도 추스리느라고 선입권에 좀 늦게 붙는 아쉬움. 뭐 어차피 능력 사이즈대로는 사이즈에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4번 그레이트 킹은 뭐 충분히 이번 경주에 세게 읽어줄 수 있는 놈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번 5경주는 박소장 위원이 준비한 메인 승부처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승부를 보는 건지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핸디캡이 미리 등록이 됐을 때, 발표가 됐을 때 참 좀 뻔한 경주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왜? 그랑프리 때 3착, 5착한 마필 투데이와 그레이트킹이 같은 레이스에 신청을 했죠. 지금 이제 돌콩, 뭐 청담도끼, 트리플라인 뭐 이런 애들 없으니까 얘네들이 모두 충분히 우승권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전력들인데, 결국 이제 투데이 쪽으로 60kg이라는 좀 어마어마한 부담 중량이 들어가면서 저는 여기서 좀 변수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단순히 3번이 무거워서 뿐만이 아니고 투데이가 이 60kg을 짊어지고 이 편성을 접수하려면 어떻게 레이스를 풀어가야 되느냐. 요거는 작전이 뻔합니다. 뻔해요. 딱 두 가지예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참 작전 잘 짜는 19조에서 어떤 방식을 들고 나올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떤 작전을 펼치더라도 사실상 6번마 킹 오브 에이스, 그리고 각별한 11번 마스터윈, 점보 블레이디까지 이런 마필들이 모두 뒤따라가다가 그냥 놀맨놀맨 들어오진 않을 겁니다. 분명히 전개에서 한번 삑사리가 나요. 빡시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흙 맞으면 난리 나는 1번마 우아는 역시 2000m다 보니까 스타트부터 김호수가 막 밀고 나오겠죠. 그러나 초반 스피드의 차이가 나고 벌마의 신이야 원래 뭐 쫄래쫄래 따라가는 마필이고 실질적으로 이제 1번 게이트는 3번마 투데이인데 이게 1800이 아니라 2000m 외주로를 돌아 나와야 된다는 점에서는 분명히 전개 속에서 사고 한번 날 수가 있습니다. 3, 4가 제가 볼 때 배팅 가치를 좀 여러 번 생각해 봤어요. 한 4-5배 정도 된다면 이건 가져가 볼 만한 조합이긴 한데 3번 댕 받고 4번 따라가고 혹은 나머지 애들 3번이 처리해주고 4번 곱게 타고. 근데 그런 배당이 나올 리가 만무합니다. 그래서 요번 경주 그냥 펴자마자 투데이의 그레이트킹 반가우신 분들은 3, 4 소신껏 사시면 되겠습니다만 제가 그걸 말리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3, 4 마권에 빈틈이 있다고 보고 전개의 축을 따로 세워놓고 있습니다. 그거 놓고 한번 야심차게 중배당 이상 고배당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5경주 박수장 위원이 준비한 메인 승부처고요. 이 그랑프리에 나란히 출전했던 3번, 4번 이 깜빡이 조합이 아니라 다른 마건으로 승부가 된다고 합니다. 3, 4 불안하신 분들은, 깜빡이가 불안하신 분들은 이번 5경주 박수장 위원과 함께 해주시면은 박수장 위원이 좋은 결과 만들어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부산 중계 마지막 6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400m고요. 여기는 김주원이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부산 경마 메인 승부처로 준비를 했고요. 자, 여기는 박소장 위원의 관심 한 마리 간략하게 들어보겠습니다.
11번 예스파워가 1800m 나름대로 경쟁력을 보여줘서 계속 또 도전해 볼만하다 했는데 이번엔 1400으로 내렸네요. 그리고 그동안에 참 정도윤이 갖고도 충분했습니다만은 이제 3등급 상대 세지니까 정도윤이 갖고는 안 되겠다. 다실바 제대로 장착을 시켜놨습니다. 11번 예스파워는 뭘 어떻게 사더라도 좀 가져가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의견을 좀 피력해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메인 승부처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인기도가 자, 어떻게 좀 분산이 될지 궁금합니다. 일단 인기마 1순위가 예스 파워겠고요. 이제 뭐 나머지 마필들이 인기도를 좀 뺏어갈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예스 파워 이 11번은 저 역시도 막건에 데려갑니다. 자, 그리고 두 마리가 더 있어요. 한 마리는 아예 폭탄 배당마입니다. 이 아마 종합지에 점 하나 찍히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요번에 꼭 봐야 되는 이유가 있는 말 한 마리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마리는 얼레벌레 팔릴 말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믿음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세 마리만 가지고 이게 배팅이 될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이제 당일 배당판에 어느 정도 바람 좀 잡아줄 수 있는 마필들 제가 하나하나 정확한 이유를 대면서 잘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마필들 잘라버리고요. 예스파워를 비롯해서 폭탄 배당마 한 마리, 그 다음에 얼레벌레 팔릴 인기마 한 마리, 총 세 마리입니다. 딱 세 마리만 가지고 여기서 지지고 볶아서 좀 여러분들께 맛있는 그런 좀 선물을 안겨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중계 경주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1호 경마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현장에서 더욱더 좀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